그릴에 구운 pork chop과 체리 머스타드 소스에 대한 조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pork chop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roasted된 Fuji apple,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소금, 체리 식초, extra virgin olive oil, cumin powder, honey, Dijon mustard, 디저트 와인, 그 다음에 체리, 그 다음에 미나리가 들어갑니다. 오늘 사용된 재료 중에 pork chop은 컴포트 패밀리사의 제품을 사용하였고, roasted된 apple은 심플롯사의 제품을, 체리는 닐 존스사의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돼지고기를 양념에 재우겠습니다. 준비된 꿀에 cumin powder를 뿌려서 잘 섞어주신 다음에 잘 보관을 먼저 하시고요. 준비된 pork chop에 소금 간을 해주시고 후추를 뿌려주십시오. 양쪽 면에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준비된 cumin honey를 골고루 뿌려주십시오. 양쪽 면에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똑같이 준비된 체리 식초도 살짝 뿌려주십시오. 양념에 재운 돼지고기는 하루 정도 냉장고에 랩을 잘 싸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체리 머스타드 소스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된 팟에 체리를 부어주시고 준비된 디저트 와인을 함께 담아주십시오. 불을 켜서 끓여주신 다음에 와인이 반 정도 졸여질 때까지 졸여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정도, 반 정도 졸여주시면 블렌더에 갈아주시면 됩니다.
퓨레로 만든 체리에 준비된 디존 머스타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같이 다시 한번 섞어주시면 됩니다. 완성된 소스는 그릇에 담아둡니다. 준비된 미나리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하루 정도 재워주셨던 포크 찹은 이백 도 오븐에 미디움 레어 정도가 될 정도까지 오븐에서 익혀주시면 됩니다. 돼지고기와 함께 들어갈 미나리를 묻혀놓겠습니다. 준비하신 소금 간을 살짝 해주시고 다진 마늘, 체리 식초 약간, 올리브오일을 부어주신 다음에 묻혀주시면 됩니다. 사이드로 올라갈 roasted apple은 조리된 완전 제품이므로 사용하시기 전에 바로 전자레인지나 오븐에 데펴서 바로 쓰시면 됩니다. 오븐에서 반조리 상태로 조리가 어느 정도 된 상태의 포크 찹을 꺼내신 다음에 오일을 한 번 더 살짝 겉에 발라주십시오. 달궈진 그릴에 그릴 마크를 내겠습니다. 그릴 마크를 내시는 동안에 익히시는 정도는 원하시는 정도까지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된 미나리를 먼저 얹어주시고요. 미나리 바로 아래편에 아까 만드신 체리 머스타드 소스를 잘 그어주시면 됩니다. 그 위에 잘 익혀진 포크 찹을 얹어주시고 전자레인지에서 익힌 roasted apple을 얹어주시면 됩니다.